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부르시니 이전의 행함은 악하고 귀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주님이 드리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장막을 벗을 때에 영광이 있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선물 거둘 때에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3절부터 8절까지 봉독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곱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살아나신 우주 속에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살아나셔야만 됩니까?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영원히 멸망받을, 영원히 저주, 영원한 고통, 수고, 죽음에서 헤어나지 못한 인생의 문제를 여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정녕 죽으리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시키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시고 나니 인생에 대한 구세주로 이 땅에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으로 약속하신 대로 오셔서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분입니다. 늘 강조합니다. 이 땅에 태어난 인생의 모습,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절대로 세상에서 열심히 하고서 끝내는 실패합니다. 성경은 창세기 5장 3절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아담의 형상으로 태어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담의 형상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원죄의 결과죠. 창세기 1장 26절 18절 최영인이라고 했습니다. 피조물 중에 최상의 존재요, 없어지지 않을 영원한 영적인 존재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비밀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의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이것을 영원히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첫 약속을 맺으시죠. 창세기 2장 15절 17절 선악과를 바라볼 때마다 주은사사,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비밀이고 교회생활의 놀라운 중심이며 우리가 이 말씀 속에 들어갈 내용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원죄의 비극이 들어옵니다.
근본 문제가 들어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영적 죽음이 들어오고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버리고 소속이 바뀌어서 악한 하나님의 자녀에서 악한 마귀의 자식으로 전락이 되어버리는, 이게 무슨 말인가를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이로 인하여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버리죠. 어떤 누구도 일 없습니다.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 영적 죄인으로 로마서 8장 2절 운명에 묶여버린 그 모습이 에베소 2장 1절 3절 허물과 죄로 죽어있는 모습, 본질상 진노 아래 놓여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6장 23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죄의 삯은 사망의 영원한 멸망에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로 불못에 들어가고 맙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한번 죽는 것은 정한 법인데 죽음 후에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죠. 이 상태에서 열심히 세상적으로 노력해서 성공하면 성공하는 만큼 더 큰 고통, 수고, 저주, 죽음에 빠지게 되는 모습들이 지난 역사가 보여주고 있고 현대 삶 속에서도 증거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6절 19절 성경에서는 하나님 형상을 잃어버린 원죄 속에 묶여버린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떤 누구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원인 모르는 고통, 수고, 저주, 죽음에서 헤매이고 있는 것이 이 땅에 태어난 인생의 모습입니다. 이걸 모를 때 절대로 일시적인 쾌락 속에서 세상 문화 속에서 뭔가 답을 얻은 것처럼 착각하며 살고 끝내는 인생의 실패자의 전락으로 떨어지고 맙니다. 한때는 내 인생에 불가능이 없다고 하면서 큰소리쳤던 나폴레옹이 죽음 직전에 밧모섬에 유배를 가가지고 불어대는 바람소리를 듣고 저 바람소리는 인생의 탄생소리요, 저 망망한 바다 큰 대해는 사람들이 흘리신 눈물의 모습이구나. 눈물이 모여서 저렇게 바다가 모였구나. 이렇게 독백을 하고 죽었습니다.
인생입니다. 아무나 나폴레온 같은 그런 삶을 살 수가 없죠. 어떤 면에서는 최고의 성공자였습니다. 근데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죠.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값없이 선물을 주십니다. 이게 복음의 비밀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신 사랑의 놀라운 비밀이죠. 은혜요 선물이라 했습니다. 새로운 새 언약인 복음의 언약을, 그리스도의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그래서 성경 66권의 줄거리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clears throat> 백성을 세우는 놀라운 일에 사용되어지고 있음을 증거합니다. 새 언약의 복음의 언약, 창세기 3장 15절 21절, 원죄 노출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시는 새로운 새 언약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가죽 옷의 비밀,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서 그 이름이 예수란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은 마리아를 통해서 이 일에 나는 쓰임받고 죽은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다. 인류 구원을 위해 내가 쓰임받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은 고백이기도 하죠. 최초로 사실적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믿음의 사람이기도 합니다. 세상 것 얻어내기 위한, 내 야망 동기를 얻어내기 위한 그러한 믿음이 아니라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쓰임받고 죽는 것이 더 큰 축복이다. 순교자의 고백이기도 하죠. 그리스도의 사역을 담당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게 성경의 줄거리죠. 공생애 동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근본 문제 세 가지 문제의 해답이다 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설파했습니다. 이론이 아니라 십자가상에서 다 이뤘다 선언하시고, 그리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부활하신 분, 오직 그분이 그리스도의 사역 예수님으로 오신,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예수 이름이 아니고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그리스도의 언약, 복음 언약을 깨닫는 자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행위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다 성취된 이 새로운 새 언약의 믿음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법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구원이 뭐죠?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비밀이죠. 로마서 3장 26절 28절. 행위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이다. 어떤 믿음? 요한복음 20장 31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순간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이것을 내 영혼 속에 받아들일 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되는 놀라운 비밀이 회복이 되어지기도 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해야 할 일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 생각 내 뜻을 죽이는 겁니다. 내 자아를 죽이는 겁니다. 이를 위하여 기도가 이 기도가 되어야 되죠. 세 번째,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겠습니다. 비밀은 감춰져 있죠. 아무나 열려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만 열어주시는, 깨닫게 하시는 골로새서 2장 2절 감춰져 있는 비밀이라겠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십니다. 아담의 후손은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가 없는 몸을 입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죠. 창세기 3장 15절, 누가복음 1장 31절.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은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 15절. 죄가 없는 몸을 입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죠. 마가복음 10장 45절. 세상에서 부귀영화 천국을 형성하기 아니라 대속적인 죽음을 당하게 하여 하나님의 공의 정령 죽으리라는 첫 언약에 된 그 언약을 성취시키기 위한 대속적인 죽음입니다. 구약에서는 이 사실을 말하는 것은 흠없는 짐승을 잡아서 일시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속죄사역이 증거되고 있죠.
그리스도는 인생의 근본 문제 해답이다. 자, 이것이 지식 차원으로 있지 말고 성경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내 영혼 속에 각인되어지고 체험이 되어야 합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7절 세 가지 근본 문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영적 죽음, 이름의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운명에 묶여버린 문제, 하나님의 자녀에서 마귀의 자녀로 소속이 바뀌어진 문제, 이게 원죄의 결과입니다. 이 세 가지 문제 때문에 고통, 수고, 저주, 죽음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문제는 착하게 산다고, 윤리운동을 핀다고, 교리운동을 핀다고, 종교운동을 핀다고, 봉사운동을 핀다고 되는 것이 아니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가 오셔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내가 진리다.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는 진리요 마귀에게 예수된 빼앗겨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참 형상의 하나님 형상의 생명을 회복하는 생명이다. 이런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는 고백을 증거하고 또한 십자가에서 이 일을 다 이뤘다 선언하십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 사실 속에 들어간 자들에게는 로마서 8장 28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 뜻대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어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비밀을 누린 자들이 이때부터 신앙생활, 교회생활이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문제 앞에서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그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통해서 응답을 주시는 놀라운 비밀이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이 이론이 아닌 공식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이 사실을 주님이 재림해 오실 때까지 지속하여 증거될 수 있도록 성경 66권을 통해서 확증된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은 참으로 우리의 사람의 지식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 보면 성령으로 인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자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전도의 비밀이 여기서 나와 있는 거죠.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가 이 비밀을 놓치고 종교적, 윤리적, 교리적 차원에서 빠져가지고 설득을 시키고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설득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수십만 명, 몇천 명 모였지만은 흑암세력들이 완전히 파고들어와서 시장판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누구든지 성령으로 인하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신할 자가 없는 이 말씀을 우습게 여긴 것입니다. 정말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이 사실이 믿어지고 고백이 되어진 자들이 모이는 그 교회가 복음적 교회요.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그리스도의 삼직이 무슨 직분입니까? 선지자적, 제사장적, 왕적 사역입니다. 선지자로서 하나님 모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전하고 대제사장의 사역을 위임을 하신 만큼 가는 곳마다 영혼들을 위하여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죄 문제가 해결되지고 구원사역들이 임하는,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내려버리시고 마귀를 물리치는 선지자, 제사장, 왕, 이 그리스도의 삼직 세 가지 직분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위임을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신앙생활의 비밀이 이 위임받은 이 세 가지 직분을 가지고 참으로 생명 살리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헌신되진 일이 교회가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나갈 방향이고, 사도 바울이 이 사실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최선을 올인한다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 이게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신앙생활의 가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내가 이렇게 했더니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서 오늘 이 사실을 믿고 나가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모르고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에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된 자의 삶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끊임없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항상 쉬지 않고 기도 속에 뭐를 세상 것 얻어내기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기 위한 기도가 끊임없이 되어져서 주께서 말씀하신 마태복음 28장 16절 10절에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하늘 권세 땅의 권세를 가신 주님께서 성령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비밀 속에 들어가 주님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부활하신 그리스도 주님께서 이 비밀을 잡고 있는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헌신된 삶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성경대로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살아나셔서 우리의 구주이시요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이 비밀, 오늘 열심을 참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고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일에 헌신되어지고 사용되어지는, 그래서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께서 하셨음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261장 15절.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부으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예수 그하여 그 때에 내가 널 무서워하리라. 흉악한 죄인 예수라도 예수는 내 구원하리. 고통을 피해 힘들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예수 그하여 그 때에 내가 너의 모습 하리라. 심판할 때에 주님 백성 행한 일대로 주린다. 주님의 피 죄 씻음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덮고 주의 향해 그를 볼 때에 내가 너의 모습 하리라. 그 위에서 그 은혜 보혈의 위대하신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덮고 주의 그를 볼 때에 내가 너의 모습 하리라.